끈적거리는 생크림 같으니 게다가 코를 찌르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어둠 마녀 쿠키가 바닐라 왕국에 전쟁을.
얼마 전에 케이크 괴물.
맞아. 내가 자리를.
감히 우릴.
빨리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야 해. 서두르자.
사라져라!
내가 앞서가겠다!
이제야 만나는군. 쿠키적으로 너무
어둠 마녀 쿠키. 어째서
너희들은 쿠키가 만들어진.
뭐? 갑자기 무슨 황당한 소리야?
설마
웃기는 소리! 우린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정말로 행복하단 말인가? 너
우리는 한마음으로 싸운다.
맞아. 달콤한 몸. 그리고 우리 다섯 쿠키는 어려울 때마다
끝까지 미련하군. 지금 이곳에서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주겠다.
다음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막아야 해! 물러설 수 없어요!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참여하게 될걸?
짐의 힘이다!
너희들은 날 막을 수 없다.
어둠 마녀 쿠키! 안 돼!
<laughs> 너희들의 소울잼, 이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가? 드디어 내 오랜 꿈이 실현될 때가 왔구나.
거대한 폭발 이후 영웅 쿠키들과 어둠 마녀 쿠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 영웅들을 잃은 쿠키 백성들은 수일을 고군분투했으나 끝없이 밀려드는 어둠의 케이크 괴물들을 당해낼 수는 없었다고 한다. 찬란했던 쿠키 문명은 천천히 쇠락의 길을 걷게 된다. 그 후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달콤했던 고대의 문명도 영웅들의 서사시도 잊혀져 가던 때에 외딴 오두막, 작은 마녀의 허름한 오븐 속에서 아주 평범하고도 용감한 쿠키가 눈을 뜨게 되는데.
아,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 막다른 길이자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어. 싸워야 해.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우와, 내가 이겼다! 아, 그런데 싸우느라 어지러워.
일어나세요.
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용, 어? 진짜 용감한 쿠키.
딸기맛 쿠키? 너희들도 마녀한테서 도망친 거야?
그게 너무 뜨거워서 나도 모르게 눈을 떴어. 그런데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빨리 여기서 도망쳐야 한다고 생각. 혹시 내 발자국 소리가 너무 큰, 그렇게 마녀의 집을.
휴, 역시. 그런데 너희들은 누구야?
우리는 설탕놈! 숲속 이렇게 쿠키가 많아지다니.
우와, 고마워.
바로 여기! 쿠키들이 떠난 지 오래됐지만 이제 여긴 너희들의 왕국이야. 왕국의 이름을 지어보자.
정말 여길 왕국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게...
에이, 왜 그래, 마법사.
용감한 쿠키, 여기에 그중에서 왕은 누구?
우리 셋. 아직 안 정했어.
왕국이 뭔지 모르...
너무 싸우지 말라고.
쿠키하우스?
응. 쿠키.
오, 나한테 집이 생긴다고? 우와, 이게 쿠키하우스.
우리가 특별히 바삭.
집이 더 많이 생기면
큰일이야, 큰일 났어.
어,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저기 나무가 가득 있는 곳에서. 미안하지만 왜 녹고 있어? 우리는 너무 부드러운 설탕으로.
알겠어. 우리가 가볼게.
생각보다 꽤 넓은 곳이...
난 무서워.
물론이지. 내 이름은 마법사마 쿠키고 이건
완전 믿음직스럽다. 그럼 모험을 시작해보자고.
다가오지 마!
모두 비켜!
번개여, 쏟아져라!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모두 비켜! 은색으로 빛나는 단단하고 차가운 물건을 주었어.
뭔지 모르니까 버리.
아니야. 내 직감에 따르면 마법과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어. 일단 가져가 보자고.
잘하고 왔어.
물론이지. 케이크 괴물.
그런데 전투를 하다가 신기한 걸 주웠어.
이건 특별한 쿠키 커터고.
쿠키 커터? 멋지. 우와, 이거 아주 편안해.
용감한 쿠키. 그 철창살이 달린 신비한 마법의 문에서 쿠키 커터를.
우린 쿠키가 아니어서 사용하지 못했지만.
이럴 수가. 난 지금까지 설탕 백조가...
그럼 마법사 맛 쿠키. 네가 특별한 쿠키 커터를 사용해볼래?
매운맛을 보게 될걸? 아이, 주머니 조심하라고!
어라?
와.
응? 아! 너희는 뭐야?
저기 그게...
뭐? 아! 날 불러낸 게 누구야?
그건 바로 마법사 맛 쿠키.
뾰족한 모자, 너냐? 뭐야? 이 텅 빈...
그런 건 없는데?
그럼 은행은?
언젠가는 짓겠.
아! 그럼...
큰일이야! 또
이번에도 케이크 괴물인가?
쿠키성에 누군가 있어! 아주 아주 눈이 빨갛고 날카로운 이빨도 달려서 쿠키성에 묻혀있는 왕국의 보물.
뭐? 보물? 그런 게 있으면 당장 내놓으라고!
뭐 하는 거야? 아직도 왕관을 못 찾았냐?
하지만 이런 지저분한 잡초 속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그 왕관이 어떤 왕관이냐면 말이지.
찾았다, 왕관이다.
정말로 왕관이 있었어?
너희들 누구야? 왜 왕관을 멋대로 가져가는 거야?
<laughs> 들켰다! 케이크 들게. 이걸 들고 최대한 멀리 도망가라.
어? 왕관을... 안 돼! 이 못된 도둑! 돌려줘! 왕관 쓴 케이크 들개가 저기 보인다! 롤케이크 나무 숲으로 들어갔어! 빨리 쫓아가자!
도망쳐도 소용없어!
케이크 들개! 이제 그만 왕관을 내놔! 또 도망간다! 거기서!
이번 건 좀 매울걸!
모두 비켜!
번개여, 쏟아져라!
다가오지 마!
이번 건 좀 매울걸!
왕관 쓴 케이크 들개다! 이제 거의 다 잡았어!
커다란 케이크 괴물이다!
안 돼! 도망가잖아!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모두 비켜!
이번 건 좀 매울걸! 번개여, 쏟아져라!
다가오지 마!
모두 비켜!
번개여, 쏟아져라!
이번 건 좀 매울걸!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저리 가! 무엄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우와, 케이크 강아지 나처럼 왕관을 썼구만! <laughs> 아야야, 물면 안 돼. 저기 있다! 케이크 들깨를 찾았어! 귀여운 강아지야, 어디 가? 새로운 백성이로구나. 반가워.
케이크 들깨를 또 놓쳤어.
근데 쟤는 왜 저러고 있는 건데?
<laughs> 안녕, 나의 백성들. 내 이름은 커스터드 삼사마쿠. 그만큼 고급스러운 혈통을 타고난 난 내 왕국이 될 만한 멋진 땅을. 그래서 앞으로는 이곳의 왕이 돼서. 오! 드디어 우리 왕국에도.
누구 맘대로.
마법사 맛 쿠키가 너무 황당해서 쓰러...
그게 아니야. 배고파.
맞아. 마녀한테.
그럼 별사탕을 먹어. 달콤한 데다 먹으면 힘도 세진다고.
눈 깜짝할 새 끝내주지. 축하한다고? 그럼 젤리 내놔. 힘차게 시작해보자고. 조금 더 용감해졌어.
왕의 행차시다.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
가끔 나도 모르는
번개구름으로 혼을 내주지.
새로운 백성이 날 기다리는구나. 어때? 좀 더 멋있지?
어때? 우와, 이젠 마법이 과학으로 우와, 나도 별사탕을
평소에 많이
쿠키들이 이렇게 많아지다니.
왜 또 녹고 있어?
우리는 너무 부드러운 설탕 하지만 오늘은 정말
야, 커스터드 맛 쿠키라고.
난 커스터드 삼세맛.
알겠어. 왕이라면
쿠키 왕국의 미래는
별사탕도 먹고 기운도 차려. 이게 다 정의를.
진짜 속마음은?
당연히 왕관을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지.
여러분의 모험에 행운이 깃들길.
왕은 위엄이 넘쳐야 한대.